홈카페 꿈꾼다 캡슐커피로 완벽하게. 일리 프란시스 커피머신 화이트는 깔끔한 디자인과 컴팩트한 사이즈로 주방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. 십 곱하기 삼십 곱하기 이십오 센티미터의 아담한 크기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며 영 점 구 리터 용량으로 충분한 물을 담을 수 있어요. 사용이 간편해 캡슐을 넣고 버튼 하나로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또한 이공이오 년까지 유효한 웰컴 캡슐 랜덤 발송으로 다양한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홈카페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돌체구스토 지니오 에스 터치 캡슐 커피머신 홈카페 세트는 일삼사공 더블유 소비 전력을 자랑하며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립니다. 크기는 이백칠십이 곱하기 백십 곱하기 이백칠십이 밀리미터로 아담해 공간 활용이 용이합니다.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 관리가 간편하고 터치스크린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온도 조절과 추출량 설정이 가능하여 개인의 취향에 맞춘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홈카페 세트에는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블론드 에스프레소 캡슐, 그리고 세련된 커피 글라스가 포함되어 있어 더욱 특별한 커피 시간을 선사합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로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네스프레소 에센자 미니 캡슐 커피머신 씨 삼십입니다. 이 제품은 화이트 색상으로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인데요. 크기는 팔십사 엑스 삼백삼십 엑스 이백사 밀리미터로 주방이나 사무실에서 공간을 적게 차지합니다. 이 커피머신은 십구 바 압력 펌프를 장착해 빠르고 풍부한 커피 추출이 가능하며 약 이십오 초의 빠른 예열 시간으로 바쁜 아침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캡슐 하나로 전문 바리스타 수준의 커피를 즐길 수 있어요. 또한 다양한 브랜드의 캡슐과 호환되어 선택의 폭이 넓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하지만 물통 용량이 다소 작아 자주 물을 보충해야 하고 소음이 조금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하셔야 합니다. 전반적으로 네스프레소 에센자 미니는 작은 사이즈와 뛰어난 성능으로 커피 애호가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.